저희가 주제를 세 가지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팀 위너 짱 0817 thank you 인서 이렇게 해서 요거 가지고 저희가 릴레이식으로 사행시를 한번 진행을 한번
오케이. 아하.
릴레이로 할 거예요?
릴레이로. 일단 팀 위너 짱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팀이라는 단어는
하나, 둘, 셋, 위.
위너를 보면 알 수 있잖아.
하나, 둘, 셋.
너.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오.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짱!
짱만을 위한 게 아니라 그 모든 멤버를 위한 게 팀이지.
자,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점
마이너스 2점!
아, 짱짱짱짱 나왔어야지.
그렇지.
아니, 이게 말이 돼야 되는 게 아니고 웃겨야 되는 거였어? 짱짱짱처럼 말이 안 되잖아요.
왜 말이 안 돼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짱짱짱 한번 보여줄게.
말이 안 되진 않지.
너는 어떻게 생각해?
짱짱짱짱짱!
아, 이거는 플러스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
공공의 적.
야, 이거는 좀 약간 좀 주제랑 좀 안 맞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공공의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즐거운 날에 이렇게 즐거운 날에 공공의 적을 어떤 의미에서 하신 건가요?
공공의 적이라니.
그냥 공공의 적 던진 건데.
받아줍시다. 아, 여기서 어떻게 풀리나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접속 부사라도 좀 넣어주세요.
공공의 적은?
공공의 적.
하나, 둘, 셋. 8.
팔팔한 우리 마음에 잠시 넣어두고 오늘은 좋은 날이니 적이 아닌 모든 인서들한테.
하나, 둘, 셋. 1.
일로와 하고 초대장을 보내고 싶네요.
아, 정말.
하나, 둘, 셋, 7.
셋.
77 맞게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인서들한테 감사 인사를 해드립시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thank you 인서를 주제로 사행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
네.
자, 하나, 둘, 셋, 땡!
땡땡땡. 종이 울렸네요.
하나, 둘, 셋, 큐.
뭐라고 땡땡땡 종이 울렸네요?
나 받으라고 한 거야?
승훈이 머릿속에 있어 지금.
그거를 내가 알아준
땡땡땡 종이 울렸네요.
하나, 둘, 셋, 큐.
큐피트의 화살을 한번 쏘아볼까요? 종이에 올렸으니까.
하나, 둘, 셋, 2. 누구한테 쐈어요? 그 화살을.
왜 옆에서 입을 왜 이러고 있어요? 송민호 씨 입을 왜 이러고 있어요?
습관 간지러워가지고.
입 돌아가셨어요?
아니, 습관이에요, 습관.
인서한테 쏴볼까요?
하나, 둘, 셋.
서!
이거 너
틀렸습니다!
이렇게
서라고 했는데 이거라고 시작하면 안 되죠.
아니, 받아먹은 거잖아 이거.
네.
괜찮아 이거?
안 괜찮은 게 어딨어요? N행시인데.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
서!
오케이.
써야 되니까.
아, 오케이.
아, 웃기다.
그냥 제가 진 걸로 제가 진 걸로
아, 좋아요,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승윤 축하해. 축하해.
애니메이션 또 드라마 스릴러 뭐가 됐던.